그 이름 교회 김기창 원로 목사님의 말씀 함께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뜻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옮겨옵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옮겨온 하나님의 뜻은 기도하는 사람의 사명이 되어 타오릅니다. 또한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사명으로 삼고 그 사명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당연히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늙었어도 학력, 능력, 인맥, 재능이 없어도 할 일이 많아집니다. 일의 범위가 넓어집니다. 훌륭한 사람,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쓸모없는 사람이란 기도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 감정과 의견을 관철시키려는 욕심에 사로잡힌 고집만 부리게 됩니다. 일을 하더라도 자기에게 이득되는 일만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고작해야 자기 자신의 일밖에 할 것이 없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 사람의 일만 하느라고 무척 바쁘게 살다 인생을 허무하게 마칩니다. 크리스천이 소리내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세우신 그 뜻을 이 땅에서 이루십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을 향하여 결정하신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 인구가 양떼처럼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저절로 이스라엘 인구가 양떼처럼 많아질 것이니 그 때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뜻이 이 세상에서 현실로 이루어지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으로 소리내어 인구가 양떼같이 많아지기를 구하는 기도가 필요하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은 뜻을 이루시어 그 인구를 양떼같이 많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과 이 장에서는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시기로 약속된 하나님의 뜻이었지만 마가의 다락방 백이십 명의 기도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는 사람이 이 땅에 수없이 많이 있다 하여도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면 하나님은 세우신 그 뜻을 이 땅에서 이루시지 않으십니다. 그런 의미로 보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 원하여 소리내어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과 동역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리내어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말과 기도한다는 말은 동의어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사람은 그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기도를 통하여 간절히 요청드려야 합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부터 칠 절을 보십시오.
기도를 쉬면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지 않으시니 쉬지 말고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일을 속히 이루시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뜻을 결정하시고 크리스천은 기도하는 일로 하나님과 동역하는 사람입니다. 크리스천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 이름 교회 김기창 원로 목사님의 말씀 들으셨습니다.